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알뜰세트입니다. 돈을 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열심히 땀 흘려 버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떻게든 한탕 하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번엔 사람들 속여서 한탕 거하게 해먹었던 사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중국 가짜 간호사입니다. 첫 번째 발병 동네였던 우한은 완벽하게 폐쇄가 되면서 초창기에 정말 아비규환이었다고 하는데요. 중국 각지에서 우한을 돕기 위해 의료진들이 몰려가기도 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위신후이라는 간호사가 있었는데요. 최초로 우한으로 향한 간호사라는 타이틀로 이렇게 흰 방호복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넣는 장면이라든지 부모님이 허락하지 않을 것 같아 말도 하지 않고 왔어요. 그들의 고통은 제 고통이에요. 모두 안아주고 싶지만 저한테 묻은 바이러스가 옮겨갈까 무서워요 같은 감동적인 멘트들을 남기며 중국의 국민 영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한을 떠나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다는데요. 그녀는 중국의 나이팅게일이라는 별명을 받게 되었고 2020년 장쑤성 가장 아름다운 청년 같은 표창을 받기도 하고 많은 강연도 다녔으며 중국 공산당의 정식 당원이 되는 등 인생 역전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통해 인민해방군을 존경해왔다며 원래 군인이 되고 싶었지만 이제 군인의 아내가 되고 싶다고 하자 아예 CCTV에서 군인과 소개팅까지 시켜주는데요. 한 군인과의 6개월 연애 후 결혼식까지 올리게 됩니다. 심지어 약혼식 장면도 CCTV에서 중계해줬는데 나를 믿고 와준다면 평생 나라를 지키듯 너를 지키겠다는 태양의 후예 같은 멘트에 중국인들은 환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중국의 한 지역 매체에서 그녀가 간호사가 아닌 일반인이며 이미 결혼까지 한 상태였으며 큰 채무가 있다는 보도를 하는데요. 그녀는 한 병원의 안내 데스크에서 근무하던 중 우한의 자원봉사자 자격으로 갔으며 워낙 난리가 난 상태여서 간호사 자격증 체크가 부실한 틈을 타 간호사 자격증 제출도 하지 않고 간호사 행세를 했다고까지 합니다. 게다가 전 남편 몰래 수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잠적하면서 이혼 소송을 당했고 주점 등에서 알바를 하면서 아들까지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는 폭로까지 줄줄이 나오는데요. 결국 모든 중국 매체에서 그녀의 기사는 삭제가 되었고 위신 후이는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며 사흘 뒤면 모두가 만족할 만한 답을 내겠다고 하였는데 이후로의 모든 소식은 보이지가 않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중국은 이런 케이스들이 참 많은데요. 중국에서는 이렇게 거지들이 구걸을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2014년 한 사진작가가 한 중국 거지 무리의 일상을 추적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아침에 간단하게 햄버거로 때우고는 길거리에 나와서 노인 2명은 길바닥에 누워 아픈 척을 하고 나머지 1명은 두 손을 싹싹 빌면서 울었다는데요. 그러자 사람들이 돈을 하나 둘씩 주기 시작했고 많은 돈이 쌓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걸하던 사람이 눕고 다른 사람이 또 우는 식의 로테이션까지 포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들은 점심으로 소고기와 맥주를 먹었고 저녁은 5성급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었다고 합니다. 식사가 끝난 후 까르띠에 같은 곳에서 쇼핑까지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들이 하루에 버는 돈은 50만원 정도라고 하는데 당시 중국 대졸 평균 초임이 60만원 정도라고 하니 남들 일해서 한 달 벌 돈을 하루 만에 벌었던 것이네요. 비슷한 듯 다른 케이스도 또 있는데요. 2011년에는 승려 2명의 젊은 여성 2명, 도사 1명, 비구니 1명으로 구성된 모금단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부처님, 하나님, 옥황상제님에게 식물인간이 된 장융페이를 굽어 살펴달라며 모금을 했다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모금단의 모습에 중국 매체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게 되었고 사연이 드러나는데 실제로 장융페이라는 사람은 2009년 말 뇌출혈로 식물인간 판정을 받았고 10개월 이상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장융페이의 아버지와 여동생도 병원비로 모아둔 재산을 모두 써버린 상태라고 하는데요. 모금단은 그의 친구와 친척이라고 합니다. 또 비슷한 듯 다른 케이스도 있는데요. 중국의 시멘트 여동생 장방방입니다. 2018년 중국에는 28세의 젊은 여성이 매일 시멘트를 50톤 옮긴다는 소식이 퍼집니다. 심지어 암에 걸린 남편을 치료하기 위해 이렇게 힘든 일을 한다고 한 건데요. 실제로 여성은 굉장히 더러워진 모습으로 열심히 시멘트를 옮기는 모습을 보여줘서 큰 감동을 줍니다. 중국의 TV에서도 그녀를 집중 보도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녀는 아예 본인의 일상을 SNS에 올렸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도움의 손길을 줬다고 합니다. 옷을 사서 보내기도 하고 성금을 해서 보내줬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주작 논란이 슬금슬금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진짜로 시멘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주작을 파헤친 것인데 저렇게 시멘트를 많이 옮기면 손이 닳아 있어야 하는데 손이 너무 부드럽다는 지적과 함께 시멘트를 옮기면서 땀을 흘리면 시멘트들이 뭉쳐 있어야 하는데 너무 얼굴에 고르게 먼지가 묻어 있다고 하는 등 날카로운 매의 눈으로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람보르기니를 타고 클럽에 들어가는 모습의 사진까지 찍혀서 퍼져나갔는데요. 그녀는 사진에 찍힌 사람이 본인이 아니라고 주장하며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합성한 것이라고 해명합니다. 그리고 아예 본인의 모습을 생방송으로 보여주기까지 하는데요. 하지만 경찰에서도 그녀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게 되었고 결국 본인은 시멘트 공이 아니라고 밝힙니다. 심지어 영상팀이 매일매일 세팅해 놓으면 매일 화장을 하고 얼룩진 옷을 입은 채 동영상만 찍었다고까지 밝히는데요. 정말 스케일 큰 주작인 것 같습니다. 이런 케이스들은 미국에도 많은데요. 케이트 맥클러라는 여성은 어두운 밤길에 기름이 떨어져 오갈 수 없게 되었던 상황에서 하니 보빗 주니어라는 노숙자가 와서 전 재산 20불을 주면서 기름을 사라고 하였고 기름을 넣고 집에 간 후 다시 남편과 함께 노숙자에게 찾아가 감사를 표했는데 알고 보니 해당 노숙자는 국가를 위해 희생한 전역 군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아예 방송국에 해당 노숙자를 데리고 나가 방송을 통해 도움을 호소하는데요. 그녀는 고펀드미로 모금까지 시작하였고 1만 불이 목표였지만 40만 불이 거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 40만 불을 노숙자에게 전달하지 않고 해당 여성이 전부 다 먹튀해버렸다는데요. 그렇게 사기 혐의로 구속이 되었고 재판까지 진행하였는데 재판 중에 오토바이녀와 남편, 노숙자 모두가 이 모든 것을 짜고 친 것으로 드러납니다. 40만 불을 거의 다 탕진한 상태라 고펀드미에서 모든 기부금을 대신 환불해줬다고 하는데요. 유죄라면 20년형 정도를 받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정말 사기꾼들 많은데요. 아예 모든 것을 속이고 잠적했던 카걸, 갑수목장 같은 유튜버들은 물론이고 정말 불쌍한 척 수많은 모금을 했던 붕어의 질주 같은 사람들을 소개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정말 사람들을 한두 명씩 속이기 시작하다가 마지막에 제대로 한탕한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바로 거성 모바일입니다. 우리나라의 휴대폰 판매는 단통법 전과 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단통법 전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저렴하게 핸드폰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나 payback이라는 방식으로 정말 싸게 핸드폰을 팔았었는데요. 말 그대로 제값 주고 산 것처럼 전산 처리를 하지만 나중에 현금으로 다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그중 최고봉은 바로 거성모바일이라는 업체였습니다. 당시 거성모바일의 할인폭은 어마어마했었는데요. 그냥 저렴한 수준이 아닌 공짜폰을 넘어서 아예 마이너스가 되어 폰을 사면 돈을 버는 구조까지 갔던 것입니다. 이는 특히 뽐뿌의 그 명성이 알려지며 진리라는 타이틀을 얻기까지 합니다. 이때도 이런 payback은 불법이었기에 이를 신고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표인봉 20개, 신라면 20봉지 같은 은어를 쓰다가 나중에는 빨간색 글자 개수로 payback 액수를 쓰는 방식으로 정말 payback에 관련된 그 어떤 기록도 남지 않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성을 진리로 믿은 사람들은 거성을 믿고 수많은 휴대폰을 구매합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거성에 대한 경고는 계속되었고 2012년 말경 8월에 휴대폰을 샀던 사람들 사이에서 거성 payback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말이 돌기 시작했지만 사람들은 거성이 그럴 리 없다는 반응이었고 조금만 기다려보자는 의견이 대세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거성 판매자가 야반도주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렸는데요. 이는 커뮤니티에도 점점 퍼지더니 뉴스 기사도 나오기 시작하였고 피해자들은 카페를 만들어서 조직적인 대응을 하게 됩니다. 일이 커지자 거성에서는 반박을 했는데 본인들은 절대로 불법 영업을 하지 않았고 이를 강조하기 위해 빨간색으로 글을 쓴 것일 뿐이었으며 실제로 약속한 보조금 역시도 지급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틀린 말도 아니었는데요. 실제로 남아있는 모든 기록들이 현금 환급이 없다고 쓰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카페에서 집계된 피해 금액은 약 24억이었다는데요. 카페 회원 3천여 명이 고소를 했고 실제로 거성의 대표는 구속이 됩니다. 그리고 1심에서는 집행유예가 나왔지만 2심에서는 징역 2년이 선고됩니다. 또한 피해자들은 민사로 피해 보상 소송을 걸지만 불법 보조금 계약은 어차피 무효라며 원고 패소를 선고하여 피해자로 불렸던 사람들은 payback을 결국 받지 못하고 끝이 납니다. 너무 싸게 물건을 살 수 있거나 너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큰 조건 없이 남에게 알려주는 사람은 높은 확률로 사기꾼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